고양이 스프. 김란주 글, 신보영 그림. 노란 은행나무길 끝에 있는 작은 집에 외로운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향긋한 차를 마실 때도 따끈한 스프를 먹을 때도 늘 혼자였어요. 하루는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찾아왔어요. 할머니는 고양이에게 스프를 나누어 주었지요. 어느덧 떠돌이 고양이들의 수가 늘어 여섯 마리가 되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도 할머니의 스프도 안 보였어요. 이상하다. 할머니가 안 계신가? 까망이는 집 안으로 살금살금 들어갔어요. 부엌에는 스프를 만들 재료가 그대로 있고 침대에 누워있는 할머니가 보였어요. 할머니가 아프시구나. 할머니는 아무것도 못 드셨을 거야. 우리가 먹을 것을 찾아드리자. 하지만 아무리 둘러봐도 할머니가 먹을 만한 것은 없었어요. 내가 스프라도 만들 수 있다면 좋을 텐데. 하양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 순간 까망이가 눈을 반짝 떴어요. 바로 그거야. 할머니에게 스프를 만들어드리자. 그러자 얼룩이가 코를 실룩였어요. 할머니가 우리가 만든 스프를 드실까? 할머니가 잠드셨을 때 몰래 만들면 우리가 만든 건지 모르실 거야. 까망이는 자신만만했어요. 스프에 고양이 털이 둥둥 뜰 텐데? 쌍둥이인 점박이와 점돌이가 입을 모아 말했어요. 물론 앞치마를 해야지. 까망이가 눈을 찡긋했지요. 하지만 우린 스프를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 걱정 마. 할머니가 스프를 끓일 때마다 내가 침을 삼키며 지켜보았거든. 고양이들은 할머니 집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부엌은 고양이들에게 너무나 컸어요. 키를 훌쩍 넘는 개수대, 몸통만한 바구니, 다리보다 긴 주걱. 고양이들은 기가 죽어 귀가 축 처졌어요. 그때 까망이가 의자 위로 폴짝 뛰어올랐어요. 얘들아, 용기를 내! 우리가 힘을 합치면 할 수 있어. 좋아, 그럼 우리는 야채를 쌀게. 하양이와 얼룩이가 야채를 싹둑싹둑. 우리는 물을 끓이자. 점박이와 점돌이는 물을 받느라 영치기영차. 나는 할머니가 오시나 살펴볼게. 노랑이는 부엌 밖으로 쪼르르. 야채는 조금 더 잘게 썰어야 해. 아니, 아니, 물은 이제 그만. 까망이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가르쳐주느라 바빴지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수프가 바닥에 눌지 않게 잘 저어야 해. 끄, 수프 끓이는 게 쉽지 않네. 당연하지. 할머니는 우리를, 우리들 주려고 날마다 이렇게 수프를 만드셨어. 고양이들은 할머니가 더욱 고마워졌어요. 어디 보자. 수프가 맛있게 된 것 같은데? 까망이가 막 수프 맛을 보려고 할 때였어요. 망을 보던 노랑이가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할머니가 일어나셨어! 어서 숨어! 사사삭, 사사삭! 할머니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고 화장실로 갔어요. 휴. 까망이는 안심하고 수프 맛을 보았어요. 음, 할머니만큼은 아니지만 비슷한걸? 야, 잘됐다. 하양이와 얼룩이는 쓰레기를 치우고 점박이와 점돌이는 털들을 주웠어요. 서둘러! 할머니가 세 걸음만 더 걸으면 부엌이야. 하나, 둘, 셋. 음, 이게 무슨 냄새지? 할머니는 부엌에 들어와 두리번거렸어요. 아니, 이게 웬 수프람? 할머니는 호호 불어가며 수프를 한술 떴어요. 따뜻한 수프가 몸속에 들어가자 온몸이 푸근해졌지요. 할머니는 접시를 깨끗이 비우고는 웃음을 지었어요. 다행이야. 우리가 만든 수프라는 걸 모르셔. 하지만 웬걸요? 공중에 떠있는 고양이의 털들이 아침 햇살 아래 춤추는 걸 할머니는 다 보았는걸요. 다음날 할머니 집 앞에 따뜻한 수프가 놓였어요. 진짜 고소하고 정말 향긋하고 아주 부드러운 수프 말이에요.